벽걸이에어컨 실내기, 냉매 흐르는 소음이 들려요. 벽걸이 에어컨에서 물 흐르는 소리가 날 경우는 이렇습니다. 인버터 에어컨은 냉기 순환을 빠르게 하여 냉방 성능을 향상시키는 기능을 합니다. 모터의 회전수를 변화하는 콤프레셔가 있어 회전수가 높을 때 배관에 냉매가스가 많이 흘러 냉매 흐르는 소리가 물 흐르는 소리로 들리는 것이므로 자연적인 현상이며 고장은 아닙니다. 배관에 흐르는 냉매량이 많아도 제품에 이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실내기에서 들리는 냉매 흐르는 소음은 제품 운전 한 시간 정도 지나면 소음이 현저하게 줄어들고 실내 온도가 설정 온도에 가까워지면 소음이 완전 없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